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도전 퀘스트가 새롭게 공개되었는데요. 바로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사막의 점프대에서 보물찾기입니다. 이 퀘스트의 경우 사막 피라미드 탐험 맵을 선택해주세요. AI 한 마리를 추가한 뒤 지름길 지점까지 달려가줍니다. 지름길 구간에서 부스터를 이용해 지름길을 정확하게 타주시면 되는데, 참고로 이 맵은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고 순간 부스터를 이용하더라도 지름길을 탈 수 있습니다. 아무튼 지름길로 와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구석에 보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보물 획득 후 완주를 해주시면 퀘스트 클리어 가능합니다. 이번 주 다른 도전 퀘스트는 오른쪽 위를 확인해주세요. 그럼 이만 끝!